조계성 선수가 보그 코리아 표지를 장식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다. World Cup 시즌이 끝난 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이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중 한 명이 바로 한국 대표팀 등번호 구 번을 착용한 조계성 선수다. 예비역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조계성은 많은 여성들이 가장 아끼는 남신이 됐다. 현재 이십사 세 남자 선수의 개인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수만 명에서 이백팔십만 명으로 늘었다. 그는 한국에 돌아온 직후 많은 브랜드들이 찾는 이름이 됐다. 최근 조규성은 훈훈한 미모로 보그 코리아의 표지를 장식했다. 사진 속 남자 선수는 유명한 루이비통 브랜드의 셔츠를 입고 있다. 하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남자의 근육질에 쏠려 있다. 또 다른 사진 속 조규성은 파격적인 팔 팩 몸매를 자랑하는 사진으로 여심을 저격했다. 일 미터 팔십구의 거대한 키의 조계성에게 패션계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많았다. 이외에도 조계성은 여러 방송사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아 출연하기도 했다. 최근 tvN과 채널A는 조규성이 유퀴즈 온 더 블럭과 뉴스A 공개 인터뷰에 게스트로 출연한다고 밝혔다. 남자 선수는 월드컵에서의 재미있는 추억, 호날두와의 논란 비하인드 스토리, 국가대표가 되기까지의 과정,